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이백오십구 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십일 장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레위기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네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네게 부정하니라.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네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치와 육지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 중 이것들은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 중에 어떤 것의 주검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주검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살아갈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는 줄 믿사오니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 오늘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새 힘 주시고 능력과 소망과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여러 어려움과 문제들 중에 우리를 환난 중에 건지시는 우리의 하나님, 요새와 피난처가 되시는 우리의 하나님을 의지하여 잘 이기게 하시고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음성 들려주시고 그 말씀 순종하며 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채워주심과 회복하심과 화평케 하심과 정말 풍성히 누리게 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동물의 죽음으로, 그러니까 어제 말씀 십일 장 초반부에서는 어, 부정한 짐승과 정결한 짐승, 그냥 먹어도 되는 짐승과 먹지 말아야 될 짐승을 알려주셨죠. 그 이유는 이제 자연인 상태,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던 자연인 상태, 자기 마음대로 살던 형편을 따라 살던 자연인 상태에서 이제 광야를 거쳐 하나님의 백성으로 현, 훈련이 되어 가야 하는데 그 질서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질서가 이제 삶 가운데 실제로 드러나야 하는 것인데 그것에 대한 세부 규정이라고 오늘 이 말씀은 보시면 되겠어요. 자, 동물의 시체를 일단 만지게 되면 그것은 부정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어, 그 정결한 동물이나 부정한 동물이나 다 똑같이 어, 이 부정하게 되는 것은 똑같았고요. 어, 그러나 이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가 뭐 사실 오늘날에는 우리가 무슨 죽은 동물의 사체를 만질 일은 없잖아요. 그리고 뭐, 뭐 딱히 뭐 그렇게 만지게 된다고 할지라도 그게 뭐 우리를 어, 부정하게 만든다거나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그러면 적용을 해야 될 것인가, 그렇게 보셔야 되겠죠. 어, 어, 일단은 이, 이것도 똑같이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질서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데, 이제 훈련시켜 주시는데, 그 질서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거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뭐 이런 죽은 짐승들을 만지거나 뭐 그것을 먹거나 하는 것들이 그냥 배고프면 먹고 먹을 게 없으면 먹고 뭐 이렇게 사는 삶이었다고 한다면 고대지 않습니까? 고대니까 뭐 여기 광야에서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스라엘 왕국이 이루어진 다음에도 아주 이 적군에게 포위되어 가지고 성이 굶주려 있을 때 그냥 정말 먹지 못할, 먹지 못할 것이 그 포함되어 있었던, 먹지 못할 것을 그냥 돈 주고 거래했던 그런 기, 그, 기록들도 성경에 남아있죠. 그러니까 먹을 게 없으면 그냥 아무거나 먹던 시절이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런 것들을 먹지 않는 거예요. 먹지 않고 만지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당시에 누리게 하셨던 효과는 뭐겠습니까? 이 공중 보건위생이 개선이 되었겠죠. 일 차적으로 그냥 겉으로 보이는 효과는. 그러니까 뭐 이 죽은 짐승으로 인해서 옮기는 전염병이라든지 썩은 것을 먹음으로 해서 뭐 이렇게 얻게 되는 병이라든지 이런 것들로부터는 어, 차단이 되었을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세상에서는 그냥 당연하게 형편을 따라서 그냥 먹고 마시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절제하는, 그리고 그, 그것을 만지거나 먹으면 부정하게 된다는 이 말씀의 의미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러냐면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그냥 똑같이 해도 되잖아요. 모든 것이 자유해졌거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질서대로 따라가죠. 그냥 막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시는지를 이렇게 보고 그거 안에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려고 애를 쓰죠. 그러니까 거룩이라고 하면 어, 현대 교회 안에 널리 퍼져 있는 그 거룩에 대한 오해는 에헴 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뭐 점잖은 옷을 입고 점잖게 앉아서 까불지 않고 어, 목소리도 좀 할렐루야 이렇게 좀 두껍게 내고 이런 걸 거룩이라고 생각하시는, 거룩의 이미지만 갖고 계시는 거죠. 뭐 성스러움, 거룩함, 그 성당 같은 그 웅장한 건물에 쫙 햇살이 비치고 파이프 오르간 연주가 쫙 들리고 뭐 이런 게 거룩이라고. 그래서 실제로 그런 거룩함을 원해가지고 성당을 다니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이 거룩의 의미는 좀 다릅니다. 실제 삶에서 내 손이 어디가 있는지, 그렇죠? 죽은 짐승에게 닿으면 거룩, 그 부정해지는 것인데, 이 실제 삶에서 내 손이 어디에 가 있는지, 내 발이 어디에 가 있는지, 실제 우리 삶에서 내 입술이 무엇을 말하는지, 우리, 우리가 뭘 먹는지, 이게 거룩과 연관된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은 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몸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거룩은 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몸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극히 영적인 거룩함을 우리는 몸으로 이루어갑니다. 방에 앉아서 기도 열 시간 해가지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과 만날 때 내가 그 사람과 어떤 식으로 대화하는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우리가 먹는 것을 어떻게 먹는지, 감사함으로 먹을 수도 있고 불평함으로 먹을 수도 있어요. 살아가는데 어떻게 사는지, 기쁘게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며 살아갈 수도 있고, 모든 것을 원망하고 부정하고 불평하며 살아갈 수도 있고, 이, 이 여기서 거룩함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두 길 중에, 저는 지금 극단적으로 이렇게 둘로 나누었지만 사실은 여러 갈래길 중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를 찾는 사람들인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성경을 왜 봅니까? 성경을 통해서 아니 뭐 이 동물이 죽은 걸 만진 게 우리랑 무슨 상관인데 이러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걸 왜 굳이 이렇게 들이파서 무슨 뜻인지를 알아야 되고 또 나한테 어떻게 우리한테 지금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왜 지금 이렇게 듣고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찾고 싶어서. 왜냐하면 그렇게 살고 싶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정말 내 인생의 주인이시라면 내가 그 주인을 섬기고 싶어서. 그리고 그 주인이 주시는 복을 받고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삶 가운데도 크고 작은 여러 선택들이 있으실 겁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지금은 물론 너무 많은 어, 만남들이 지금 다 닫혀 있어가지고 답답하기는 하지만 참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는 하루 종일 우리가 순간순간 선택하죠. 내가 이 시간을 뭘, 뭐 했을 것인가? 내가 오늘 무엇을 먹고 살 것인가? 내가 오늘 무엇을 목적으로 하며 살 것인가? 여러 가지 선택의 길이 있어요. 우리에게 다 똑같이 공평하게 이십사 시간이 주어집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은 어디인가? 그것을 찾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새벽에 함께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말씀 묵상하고 하시는 우리 형제 자매들께 참 감사합니다. 사실은 어, 제가 늘 이렇게 봅니다. 같이 예배하시는 분들의 이름을 보고 기도해요. 어, 그리고 걱정하지 않아요. 이렇게 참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려고 애를 쓰고 계시는구나. 예배하시려고 애를 쓰고 계시는구나. 저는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도 정말 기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해드릴 때 가장 기뻐하시죠. 그리고 동일하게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은 가장 큰 복을 주시죠. 그래서 정리하면 어, 이 부정한 동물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발생한 부정도 반드시 씻어야 되고 또 길, 그냥 길짐승, 날짐승의 죽음으로 발생한 부정도 반드시 씻어야 하고 또 정결한 동물의 죽음으로 발생한 죽음, 부정도 반드시 씻어야 하는데 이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고 당신의 백성인 우리도 거룩하게 구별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룩은 몸으로 한다는 것. 실제 삶에서 우리의 손이 어디에 가 있는지, 입술이 뭘 말하는지, 눈이 뭐 어떻게 보는지, 무엇을 먹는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여기서 우리의 거룩함이 드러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거룩은 몸으로 한다고 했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져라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너희도 어, 하나님처럼 되어라라는 게 아니라 하, 거룩하신 하나님의 길을 찾고 구하고 따라가려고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런 뜻이죠. 보십시오. 이 부정한 짐승을 어쩔 수 없이 만지게 됐을 때도 있죠. 그런데 에이, 어차피 만졌으니까 또 만지러 가자 하고 뭐 그냥 막 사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은 아, 하나님께서 여기 막으셨지. 아, 여기까지구나. 그래, 요만큼이구나. 그만 가야겠다 하고 자기를 지켜 저녁까지 부정하니라. 그냥 그날 저녁까지는 자기를 격리하고 스스로 깨끗이 하고 옷을 빨고 뭐 씻을 수, 씻을 수 없는 것은 깨트려 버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었을 것이고. 그렇죠. 선을 넘어가는 거는 누구나 있을 수 있는 일인데 실수든 고의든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거룩한 사람은 아, 선이 여기까지지, 하나님 정해주신 선이, 그러니까 난 넘어가지 말아야지 라고 하는 사람, 그 회개하고 돌이키는 거죠. 유턴이에요.
에, 어차피 넘었는데 그냥 막 살아야지. 이게 이제 자연인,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의 삶이고요. 죄는 무엇입니까? 어차피 넘었는데 그냥 막 살아야지. 이게 죄고요. 죄에서 돌이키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거룩함은 유턴하는 것, 회개하는 것, 그 선이 보일 때 말이에요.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선을 보여주십니다. 우리 인생에 정말 거룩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어떤 태도와 자세를 가져야 할지, 어떻게 말해야 할지, 이런 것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그 보여주시는 것들을 말씀에서 잘 배우시고 또 새기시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주님의 부르심에 아름답게 몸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몸으로 거룩함을 이루어갑니다. 잘못할 때도 있고 실수할 때도 있지만 주님이 알려주실 때 그 선을 계속 넘지 않고 돌이켜서 회개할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코로나로 인하여 온 나라가 정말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확진된 우리 형제와 이웃들을 돌보아 주시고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어, 이 코로나가 잘 진정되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남과 또 관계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 기쁘게 만나 함께 식사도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거룩한 백성들의 모임에 참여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의 모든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피할 길을 여시고 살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입원 중인 우리 형제자매들 치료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저녁에 금요 성령 집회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오시지 못하겠지만 어, 방송, 어, 영상으로라도 꼭 어, 함께 예배하시고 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